롤모델.
저는 옆에 있는 형진이 형도 그렇고요.
네, 형진 씨.
네. 제 주변에 계시는 분들의 영향을 저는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 그리고 형진이 형이나 장동건 선배님이나는 외국 여행 갈 때도 늘 같이 다니는 멤버들이에요.
음. 부인이랑 안 가고요?
아, 부인이랑 갈 때는 따로 있고요.
아, 부인. <laughs> 네.
그렇게 또 외국에서 지내면서 또 느끼는 교감들이나 그리고 되게 제 스스로 행운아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
음,
예, 이런 형들 선배님들한테 조언을 받을 수 있는 지금 내 나이 또래 후배들이 몇 명이나 있을까.
음, 음.
근데 정말로 영향을 많이 끼쳤어요. 그래서 형들이 징그럽다 그러지만 다 형들 때문이에요.
아, 이렇게 지금 형성된 게 배우에 대한 생각이 이런 철학들이 형성된 게.
네, 네. 근데 참 무서운 사람 중에 저한테 무섭다 그러지만 더 무서운 사람들인 게 직접적으로 다이렉트로 얘기를 안 해요.
응.
민아, 연기가 이때 이래. 아니면 이때 이래야 돼. 이건 하지 마. 이런 얘기를 거의 안 하세요. 정말로 크게 실수를 하지 않는 이상은 힌트도 안 주세요.
아, 그래요?
네, 연기할 때 민아 이렇게 이런 것도 안 주세요. 근데 돌려 돌려 어느 곳에선 숨어 있어요. 제가 찾아 먹어야 돼요.
아, 정신 안 차리면은 형들이 하는 얘기를 못 알아듣겠네.
네.
그러니까 직접 얘기해 주는 사람들이 아니니까.
네. 네, 네.
어.
그냥 놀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얘기예요. 어느 순간.
음,
야, 이럴 때 이렇지 않냐. 이거면 이거를 제가 캐치해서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걸 못 받아들이면 저는 놓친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저보다 더 무서운
아.